26번 문제입니다. 색칠한 부분과 두 원이 겹쳐진 부분의 넓이가 같을 때 선분 기역 리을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상한 도형이 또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자? 주변에 있는 도형을 이용하자. 주변에서 여러분이 구할 수 있는 도형을 찾아보고 그 도형을 이용해 보는 거야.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도형을 나눠놓고 그 구역을 1번부터 5번까지 숫자를 붙여봤습니다. 그럼 이렇게 될 텐데 여러분이 구할 수 있는 도형이 여기 사각형이 있고 직사각형. 이게 문제가 다소 불친절한 건 여기가 90도라는 표시를 좀 해주거나 아니면 문제에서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직사각형이라는 명확한 말을 해줬으면 좋을 텐데 그런 말이 없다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과 수업 시간에도 그 얘기를 했었지. 이거 직사각형이라고 생각하고 풀라고. 그랬을 때 여러분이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건 빨간색 직사각형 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왼쪽 오른쪽에 있는 원도 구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이거 뭡니까? 파란색으로 칠해진 반원, 그리고 이쪽 파란색으로 테두리 된 이쪽 반원, 충분히 여러분이 구할 수 있겠지. 직사각형 넓이와 반원의 넓이를 이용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 자, 직사각형 넓이 보자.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지금 가로 알아 몰라? 몰라. 근데 마침 선분 기역 리을의 길이, 우리 이건 물어봤지 문제에서. 그럼 얘가 뭐야? 얘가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네. 아, 따라서 얘는 기역 리을에다가 세로 길이 얼마? 8이지. 이걸 곱하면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겠구나. 그리고 직사각형의 넓이는 그 도형에서 나눠진 부분, 숫자로 막 나눠진 부분 있잖아. 1번 부분, 2번 부분, 3번 부분, 거기에 4번, 5번 이렇게 5개를 다 더한 게 직사각형 넓이가 되겠지. 그리고 반원의 넓이 보자. 이 반원의 넓이, 왼쪽 반원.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하지? 반원의 반지름 얼마? 지금 지름이 8이잖아. 그럼 반지름은 4겠지. 반원이니까 2분의 1 하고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렇게 하면 되지. 계산하면 얼마? 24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몇 번이랑 몇 번 부분 합한 거야? 1번과 2번 부분을 합한 거지. 그리고 반원 오른쪽 부분도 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얘 똑같네. 반지름이 얼마? 4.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4 곱하기 반지름 4 곱하기 원주율. 당연히 넓이도 24가 되겠지. 얘는 몇 번과 몇 번 더한 거야? 2번과 3번을 더한 거지. 우리가 원하는 게 기역 리을의 길이를 원하지. 근데 얘를 알려면 직사각형의 넓이만 알아내면 기역 리을을 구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 그걸 구하고 싶은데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반원의 넓이 구할 수 있어서 얘를 어떻게 이용해가지고 직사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봐야 돼. 이 부분이 좀 어려웠을 거야.
이때 문제에서는 힌트가 하나 더 있거든? 봐봐. 문제 봐봐. 문제 부분. 색칠한 부분과 이게 몇 번이야? 4번과 5번을 더한 거지. 이게 뭐랑 똑같대? 두 원이 겹쳐진 부분이랑 똑같대. 겹쳐진 부분은 몇 번? 2번이랑 똑같대. 4번과 5번이랑 2번 더한 게 똑같대. 그럼 여기 봐봐. 반원 여기 선생님이 구한 거. 이거를 정말 절묘하게 여기 1번이고 여기 2번이고 여기 2번이고 여기 3번이잖아. 그럼 얘네들을 싹 다 더하면 1번 더하기 2번 더하기 2번 더하기 3번 이렇게 되지, 그치? 근데 아까 2번, 2번 그림으로 와봐. 이 겹쳐진 부분은 몇 번이랑 몇 번 더한 거랑 똑같아? 4번이랑 5번 더한 거랑 똑같다면서. 그러면 여기 있는 2번 있지. 이 2번을 몇 번으로 바꿔줄 수 있냐면 4번 더하기 5번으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1번 더하기 2번 더하기 3번 더하기 4번 더하기 5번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직사각형 얘랑 똑같이 나오겠네. 어떻게 하면? 얘랑 얘를 뭐하면? 더하면. 따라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얼마? 24와 24를 더한 얼마? 48이 된다. 그러면 기역 리을 길이 구할 수 있겠지. 얘랑 8을 곱한 게 48이야. 그럼 기역 리을은 48을 몇으로 나눈? 8로 나눈 6이 되겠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27번 문제입니다. 한 레인의 폭이 100cm, 1m라는 거지. 100cm인 트랙이 있습니다. 한 바퀴 돌 때 2번 레인은 1번 레인보다 몇 미터 더 달리는지 구하는 문제고요. 사람은 달릴 때 레인의 한 가운데에서 달리는 것으로 계산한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1번 레인과 2번 레인을 딱 봤을 때 거리 차이가 나는 구간, 뭐 때문에 거리 차이가 생깁니까? 바로 곡선 부분 때문에 그러지. 이 부분이잖아, 이 부분. 이것 때문에 거리 차이가 납니다. 직선 부분은 둘 다 똑같아. 1번 레인이든 2번 레인이든 직선 부분은 똑같잖아. 자, 이걸 차이가 나는 걸 명확하게 좀 더 여러분한테 잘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해보았습니다. 직선 부분, 이 빨간색 부분은 지금 직선 구간이거든. 직선 구간은 1번 레인이든 2번 레인이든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1번 레인 다 돌면 몇 미터니, 2번 레인 다 돌면 몇 미터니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1번 레인과 2번 레인의 차이를 물어봤으니까 차이에만 집중을 합시다. 차이가 나는 부분은 딱 어디? 파란 색깔로 그려진 부분, 민트 색깔로 그려진 부분입니다. 파란색으로 그려진 이거. 파란색으로 그려진 이거는 무슨 모양입니까? 반원이지. 반원의 곡선 부분. 민트색도 마찬가지야. 뭡니까? 반원의 곡선 부분. 그런데 이게 왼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도 이런 차이 나는 게 생겨. 따라서 차이는 여기 부분의 차이랑 여기 부분의 차이를 더한 거네? 여기서도 반원의 곡선, 반원의 곡선만큼 차이. 오른쪽에서도 반원의 곡선, 반원의 곡선만큼 차이 나니까 둘의 차이는 그냥 뭐의 차이랑 똑같은 거야? 원주의 차이랑 똑같은 거네.
그래서 우리는 파란 색깔, 아, 파란색이 아니지, 이거 민트 색깔 두 개의 길이, 얘는 합해놓으면 뭐야? 원주의 길이지. 그리고 빨간 색깔 두 개 길이, 얘도 합쳐놓으면 원주의 길이지. 두 원주의 차이를 구하면 되겠다. 원주 구하려면 뭐 알아야 됩니까? 지름의 길이를 알아야 되지. 그러면 파란 색깔 얘의 지름이 얼마인지 한번 보자. 밑으로 좀 내려가 볼게. 선생님이 좀 보기 편하게 이쪽에서는 민트색 원의 원주를 계산해 볼 거고, 그리고 반대쪽 여기에다가는 파란색 원의 원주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볼까? 민트색 원 지름을 구해야 됩니다. 여기가 몇 미터? 40m. 그리고 이거 레인의 폭 몇 미터? 얘가 100cm니까 1m잖아. 1m. 그리고 2번 레인 여기 얘 구할 거야. 사람은 어디에서 달린다? 레인의 가운데. 그러면 1m의 가운데인 딱 여기 얼마입니까? 50cm, 0.5m지. 반대쪽도 가운데니까 여기 폭 얼마입니까? 0.5m지. 그러면 싹 다 더해볼까? 0.5m, 0.5m 더하면 1m. 여기에 1m, 1m 하면은 총 몇 미터? 3m. 거기에다가 안쪽에 몇 미터? 40m. 그러면 민트색 원의 지름이 얼마입니까? 43m가 되지. 따라서 민트 색깔, 민트라고 써놓을게. 민트 색깔은 왼쪽에 있는 반, 오른쪽에 있는 반 하면 원주랑 똑같다 했잖아. 지름 43 곱하기 원주율 3 계산하면 얼마? 129가 됩니다. 이제 파란색 한번 해볼까? 파란색 보면은 여기 이쪽으로 한번 계산해봐. 가운데 얼마? 가운데 40m. 그리고 사람은 가운데서 달리니까 이 100m, 아 100m가 아니라 100cm. 100cm의 딱 절반 얼마? 이만큼은 50cm가 되겠지. 0.5m, 미터로 고치면. 그리고 반대쪽 여기도 이 길이 얼마입니까? 0.5m가 되겠지. 딱 가운데서 달리니까. 그럼 이거 지름 얼마입니까? 이쪽 0.5, 그리고 끝에 쪽 0.5, 가운데 40 더하면 41m가 되고요. 그 원주 구해보면 41에 원주율 3 곱하면 123이 됩니다. 얼마 차이? 6만큼 차이가 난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구할 수도 있지만 지름의 차이 알면은 바로 원주의 차이도 구할 수 있어. 왜? 어떻게 할 수 있어? 봐봐. 지름의 비가 몇 대 몇이야? 큰 게 43, 작은 게 41이었잖아. 자, 지금 몇 차이 납니까? 둘이 2 차이 나지. 자, 그런데 원주 구할 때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다가도 원주율 곱하고 여기에다가도 원주율 곱하네. 각각 몇씩 곱한 거야? 3씩 곱한 거잖아. 그럼 몇 차이 나는 거야? 처음에 2 차이. 근데 3씩 3씩 곱하니까 2에다가 3을 곱한 6만큼 차이가 난다. 이렇게 해도 되지. 우리 비례식과 비례배분 단원에서 이런 거 배웠었잖아.
28번 문제입니다. 정사각형 안에 반원과 원의 4분의 1을 그렸다고 합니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이상한 모양이 나왔네. 그럼 어떻게 하자? 주변 도형을 이용해 보자. 일단 문제에서는 이 네모 커다란 사각형이 정사각형이라고 가르쳐줬고, 거기에 반원, 얘를 반원이라고 가르쳐줬고, 원의 4분의 1도 있다고 했어. 얘가 원의 4분의 1이겠지. 이런 도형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도형들을 한번 나눠볼게. 그럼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 여러분들은 전체 정사각형도 구할 수 있고, 이건 뭐야 이거? 직각삼각형이지? 이것도 구할 수 있고, 반원도 구할 수 있고, 원의 4분의 1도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떻게 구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물론 이것들을 따로따로 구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푼 학생이 있더라고. 약간 나는 이거 5번 얘를 구하기가 진짜 어려웠을 것 같거든? 근데 이것도 구하더라고. 방법 들어보니까 오, 괜찮았어. 그런데 어쨌거나 계산이 좀 복잡해지고 그런 부분이 있잖아. 그래서 여기에선 선생님이 똑같은 부분을 이동하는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 넓이가 같은 부분을 이동하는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번 부분과 6번 부분의 넓이가 같습니다. 선생님 왜 같은가요? 자, 봐봐. 구하는 방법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 1번 부분을 어떻게 구할지 생각을 해보자. 파란 색깔 직각삼각형 있지? 여기에서 이 부분, 피자 모양처럼 생긴 이 부분 빼주면 돼. 선생님 근데 이 피자 모양처럼 생긴 거 이 부분을 빼기가 어렵지 않나요? 어떻게 빼죠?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봐봐. 지금 얘 정사각형이니까 이거 전체 몇 도? 90도지. 그럼 얘 몇 도일까? 45도. 선생님 왜 딱 절반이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절반이 아닐 수도 있지 않아요? 아, 여러분들 이런 거 알잖아. 봐봐. 정사각형이니까 삼각형, 대각선으로 삼각형 두 개 만들 수 있지. 이렇게 위쪽 직각삼각형, 아래쪽 직각삼각형. 자, 그 둘 길이 8cm 똑같아. 길이 8cm 똑같아. 그리고 이 가운데 대각선 서로 길이 같아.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전부 다 똑같네? 그럼 두 삼각형은 뭐? 합동이지. 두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합동이면 당연히 각도 똑같아야 되잖아. 여기 90도, 여기 90도. 그럼 여기랑 여기에 각도가 똑같아야 되는데 이거 전체가 90도잖아. 그럼 몇 도야? 45, 45 이렇게 절반으로 나눌 수밖에 없다라는 거. 어쨌거나 얘가 45도라는 거 알았어. 그럼 우리 구할 수 있잖아. 이거 전체는 원의 몇 분의 몇이 돼버립니까? 그래, 4분의 1을 절반으로 나눈 8분의 1만큼이 될 겁니다. 어쨌거나 구할 수 있어. 그래서 1번 부분은 직각삼각형에서 원의 몇 분의 몇 빼주면 돼? 원의 8분의 1 빼주면 돼.
6번 부분도 똑같아. 아래쪽에 삼각형 하나 더 있잖아. 이거. 아래쪽 직각 삼각형에서 뭐 빼주면 돼? 이거. 원의 몇 분의 몇? 원의 8분의 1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1번 부분과 6번 부분의 넓이가 같으니까 1번, 색칠한 1번 부분을 6번 부분이라고 생각해도 되지 않아? 이거. 이렇게 색칠해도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5번이랑 6번 이렇게 붙어 있게 되잖아. 선생님의 전략은 뭐냐면 서로서로 이렇게 다 붙여버릴 거야. 그럼 떨어져 있는 거 아직 하나 더 있지. 3번. 얘도 어떻게 해서 이쪽으로 옮길 거거든. 어떻게 하면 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밑에 있는 이 반원을 관찰해 볼 거야. 이 반원을 여기 삼각형으로 반원 안에 선생님이 이런 삼각형을 그릴 건데, 그렇게 해서 구역을 4-1, 4-2, 4-3 이렇게, 아까는 여기 전체가 4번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 이거를 세 부분으로 나눴습니다. 이때 3번 부분과 4-3번 이 두 개의 넓이가 똑같거든. 선생님 또 왜요? 이럴 수 있잖아. 넓이 구하는 방식이 똑같아서 그래. 자, 이거 반원을 지금 절반으로 딱 나눠놨어. 여기에서 이거 얘 빼주면 얼마 나와? 3번 부분이 나오지. 4-3번도 마찬가지야. 여기에서 이만큼을 뭐 해주면 돼? 빼주면 4-3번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얘랑 얘의 넓이가 똑같아. 아니 근데 선생님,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이 딱 절반인 게 확실해요? 이거 진짜 절반으로 나누는 선 맞나요? 아, 맞아. 왜 맞냐면 지금 여기 부분이 반원의 뭐야? 중심이지. 그럼 여기 뭡니까? 반지름이지. 여기 뭡니까? 반지름이지. 여기도 뭡니까? 반지름이잖아. 왜 반지름이야? 원의 한 점까지의 거리니까 반지름이지. 그럼 이 반지름들은 서로 다 어때? 서로 길이가 같지. 그러면 이 삼각형 보자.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에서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똑같아. 어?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이건 뭐라고 하더라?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은 뭐야? 여기 밑에 있는 이 두 개의 각이 같다. 근데 우리 이미 아까 이거 피자 모양 할 때, 이 피자 모양 할 때, 이 피자 모양 이거 막 이렇게 뺐었잖아. 이거 할 때 여기가 몇 도라고 이미 알고 있어? 45도라고 알고 있어. 그럼 여기 몇 도? 45도. 그럼 여기 얼마? 90도. 됐지? 자, 그리고 여긴 또 어때? 여기도 반지름으로 같아. 여기도 반지름으로 같아. 그리고 여기 몇 도? 여기 90도. 왜? 여기가 90도니까. 그럼 여기 몇 도야? 45도. 여기 몇 도야? 45도. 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따라서 이 왼쪽에 있는 얘랑 오른쪽에 있는 얘가 넓이가 같아. 마찬가지로 반원도 완벽하게 넓이를 반으로 쪼개진 게 되겠지. 왜? 여기가 몇 도니까? 90도니까. 반원 전체 몇 도? 180도. 180도를 절반으로 정말 쪼갠 게 맞구나. 그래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뭐라고? 넓이가 똑같아. 그래서 이렇게 옮겨주면 이 부분이 우리가 구하는 세 개를 따로따로 있는 세 개를 합친 겁니다. 그치? 이 부분은 어떻게 구하면 돼? 전체 사각형의 몇 분의 몇이겠어? 전체 사각형의 4분의 1이겠지. 왜 4분의 1이냐면 이거 이 밑에 있는 커다란 직각삼각형 얘는 전체 사각형의 얼마? 절반이지. 근데 얘를 또 반으로 또 쪼개놨어. 그러니까 반의 반 따라서 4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정사각형 넓이를 구해. 그거의 4분의 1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8cm라고 했으니까 정사각형 넓이의 4분의 1 구하면, 자, 4분의 1 먼저 쓰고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하면 되지. 얘 계산하면 얼마? 16이 되겠습니다. 29번 문제입니다. 오각형의 각 꼭지점에다가 반지름이 10cm인 원을 그렸습니다. 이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데, 이게 약간 살짝 좀 오바다 싶은 것도 있지만 설명을 했을 때 여러분이 못 알아들을 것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이 문제를 선생님이 가지고 와봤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원의 부분 부분도 꽤 구해봤잖아. 반원도 원의 한 부분이잖아. 그리고 원의 4분의 1 요런 것도 구했고, 아까 28번 문제에서는 피자 모양 같은 원의 8분의 1까지도 막 구해봤잖아. 그치? 이거랑 연관이 있습니다. 먼저 반원부터 볼까? 반원 이거. 반원의 넓이는 왜 원의 넓이의 2분의 1입니까? 선생님 이거 반으로 나눴으니까요. 이러지 말고 원 전체가 몇 도야? 이거 전체 지금 이 그림 봐봐. 원 전체가 360도인데 이 중에 몇 도? 이 중에 180도잖아. 그러니까 전체 360도 분의 여기다 쓸까? 반원 몇 도? 180도니까 이게 약분하면 2분의 1이잖아. 따라서 넓이의 절반이란 소리야. 그리고 이거 봐봐. 원의 몇 분의 몇이야 이거? 4분의 1이지. 왜 얘가 4분의 1이냐면 여기가 90도잖아. 전체 원 몇 도야? 360도. 그 중에 몇 도? 90도. 그러면 몇 분의 몇? 4분의 1. 그리고 피자 모양 이거 봐봐. 여기 45도래 얘가. 그럼 전체 원의 몇 분의 몇이야? 전체 원 이거 몇 도? 360도. 그 중에 몇 도? 45도. 약분하면 8분의 1이 됩니다. 이와 비슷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오각형에 있는 이 모든 각을 합하면 540도라는 거 혹시 알고 있니? 선생님 좀 모르는데요? <laughs> 모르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선생님 여기 지금 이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이렇게 두 개 그렸습니다. 빨간 선으로. 그러면 삼각형이 몇 개 만들어집니까? 하나, 둘, 세 개가 만들어지지. 그래서 이 각도들을 보니까 여기 각도, 여기 각도, 여기 각도도 있고, 또 여기에 파란 색깔, 파란 색깔, 파란 색깔 더하고 민트 색깔, 민트 색깔, 민트 색깔을 더하면 오각형의 안에 있는 각들의 총합을 알 수가 있어. 그치? 근데 이것들이 전부 다 뭐야? 여기 삼각형 빨간색들을 모으면 삼각형 되고, 또 파란 색깔 모으면 가운데 삼각형 각도가 되고, 민트 색깔 모으면 맨 위쪽에 보이는 삼각형이 되고 총 180도가 몇 개? 3개가 있다. 180도가 3개니까 몇 도? 합하면 540도. 그런데 540도는 우리 아까 원으로 따지면 원 한 개, 한 개가 360도잖아. 거기에 180도만 더하면 540도가 돼. 따라서 원 한 개랑 원 반 개를 합한 거랑 넓이가 똑같아. 그럼 원 몇 개입니까? 1.5개의 넓이랑 똑같겠지. 이 안쪽에 있는 색깔을 좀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까? 이 안쪽에 있는 부분들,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이것들을 다 합하면 원 몇 개가 된다고? 원 1.5개가 된다고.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원의 안쪽 부분이 아니라 그 오각형의 바깥쪽 부분이잖아. 그 바깥쪽 부분은 이거 원 전체가 몇 개야? 5개지. 5개 중에 안쪽에 있는 것들을 합하면 아까 원 몇 개의 넓이랑 똑같았어? 한 개 반, 1.5개랑 똑같았어. 그러면 바깥쪽은 원 5개에서 1.5개만큼을 뺀 원 3.5개의 넓이와 똑같겠지. 따라서 우리는 뭐 구하면 되냐면 원 3.5개의 넓이가 몇인지를 구하면 됩니다. 그럼 원 3.5개의 넓이 어떻게 구하면 될까? 원 1개의 넓이에다가 3.5 곱하면 되잖아. 이렇게 한번 해볼게. 원 1개 넓이 어떻게 구해? 반지름 10이었잖아. 반지름 10, 원주율 3 하면 얼마? 300입니다. 그치? 근데 얘의 3.5개였으니까 한 개가 300이고 그럼 3.5개면 300에다가 3.5를 뭐 하면 돼? 곱해주면 되겠지. 얘는 30 곱하기 35랑 똑같지. 이거 계산하면 35에다가 3 곱한 다음에 0 붙여주자. 얼마야? 암산이 안 되네. 105에다가 0 붙이면 1050이 되겠네요. 이렇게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 원 이거 다 합하면 몇 도 될까? 360도가 몇 개 있어? 5개가 있지. 그럼 360도가 5개 있으니까 총 원들의 전체 각도는 360 곱하기 5가 될 거야. 이 중에서 이 부분들 한번 보자. 부분들. 이 부분들 얘 안쪽에 있는 거 합하면 몇 도가 된다고? 540도가 돼. 얘가 지금 1800이잖아. 그치? 1800에서 540을 뺀 게 바깥쪽이 되겠네. 그치? 그러면 바깥쪽은 1800에서 얼마 뺀? 540을 뺀 거. 이게 바깥쪽일 거 아니야. 얘 계산 한번 해볼까? 1800분의 바깥쪽은 얘 빼면 얼마야? 1260이 되겠네. 따라서 우리는 뭐 해줄 거냐면 전체 원 5개 넓이에 1800분의 1260을 구해주면 돼. 숫자 너무 크지? 약분해보자. 0, 0 떨어지고, 그리고 180과 126, 얘 9로 나눠볼까? 9로 나누면 20, 얘 9로 나누면 14가 돼. 또 2로 나눠질 수 있네. 10분의 7. 이렇게.
따라서 바깥쪽에 있는 부분의 각도들을 합해 보니까 바깥쪽에 있는 원은 전체 원 5개 넓이의 몇 분의 몇? 10분의 7이겠구나. 이걸 구할 수 있어. 그럼 전체 원 5개의 넓이를 구해보자. 원 5개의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원 1개가 아까 얼마였어? 10 곱하기 10 곱하기 3이었잖아. 원 1개가 300이었어. 5개면 이 300에다가 몇 곱하는 거야? 5를 곱한 거지? 얼마? 1500. 우리가 구하는 건 1500에 몇 분의 몇? 10분의 7을 구해주면 돼. 1500에 10분의 7 어떻게 합니까? 1500 곱하기 10분의 7 요렇게 하면 되지. 계산하면 아까처럼 1050이 나옵니다. 10번 문제입니다. 소를 8m짜리 줄에 묶어 놓았고요. 이때 소가 돌아다닐 수 있는 풀밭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문제의 조건은 소는 울타리 안으로 못 들어가. 무슨 말이냐면 소가 막 요렇게 들어가서 막 이렇게 돌아다닐 수 없다는 거야. 이 울타리가 있어가지고 이 안쪽으로는 못 들어갑니다. 이거 24번 문제였던가? 삼각형에다가 정삼각형에다가 실 묶어놓고 그 주위 뺑글뺑글 돌리는 문제랑 거의 비슷합니다. 이것도 소가 돌아다닐 수 있는 범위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래에다가 선생님이 그려놨는데 지금 여기 노란 색깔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이니? 이 노란 색깔 여기에다가 딱 묶어놨어. 그리고 소는 이 안쪽으로 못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소가 갈 수 있는 범위, 조금만 전체가 다 보이게 축소를 해볼게. 갈 수 있는 범위를 구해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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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지금 이건 몇 미터? 전부 다 8m만큼 8m, 8m, 8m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제 얘를 보니까 그러면 전부 다 8m, 8m, 8m인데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딱 여기 이 사각형, 직사각형의 이 변과 일직선이 된 부분까지는 8m만큼 움직이는 거 가능합니다. 가능, 가능, 가능. 그렇게 하고 보니까 반지름이 얼마인? 여기가 중심으로 생각했을 때 반지름이 얼마인? 반지름이 8m인 원의 일부분이 그려지겠네. 일부분이 얼마인지 보려니까 여기 봐봐. 여기 몇 도? 여기 90도지? 그럼 나머지 이만큼은 몇 도일까? 270도. 그러면 270도면 원의 몇 분의 몇이랑 똑같을까? 빨간색으로 해야겠다. 민트색은 글씨 쓰니까 색깔이 명확하게 안 보이네. 전체 원이 360도. 근데 그 중에 270도면 약분약분하면 4분의 3. 아, 전체 원에 일단 4분의 3만큼을 돌아다닐 수 있구나. 근데 이게 끝입니까? 끝이 아니야. 이제 여길 넘어가는 순간부터 아까 삼각형이랑 거의 비슷하지. 이 부분이 이제 이쪽으로 움직일 수 있을 거잖아. 그럼 이 부분 몇 미터입니까? 이 빨간색 전체가 8m야. 근데 그 중에 여기 몇 미터? 4m. 그러면 움직일 수 있는 여기 몇 미터? 4m. 이만큼 움직일 수 있겠지. 그리고 이쪽도 한번 볼까? 여기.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를 딱 지나는 순간 이쪽으로 움직일 겁니다. 얼마만큼이? 요만큼이 움직일 거야. 전체 몇 미터? 이 빨간 색깔 전체 8m. 근데 그 중에 파란 색깔 여기 얼마? 5m. 그럼 움직일 수 있는 이거 몇 미터? 3m가 되겠지. 3m짜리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그림으로 표현해 보자면 요렇게 되겠네. 이해되니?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뭐만 해주면 돼? 넓이만 구해주면 되네. 그래, 넓이 한번 구해주도록 합시다. 자, 이걸 다 깨끗하게 정리하면 요렇게 돼. 이거 보라 색깔 봅시다. 보라 색깔은 원에 여기 270도였잖아. 원의 몇 분의 몇? 4분의 3. 그러니까 원 넓이의 4분의 3 한번 구해보자. 보라 색깔 원은 반지름이 얼마? 요게 반지름이잖아. 반지름 8m. 반지름 8m인 원의 4분의 3이니까 4분의 3 곱해놓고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렇게 하면 되고 계산하면 144가 나옵니다. 노란 색깔 볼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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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각도 몇 도입니까? 이거 90도지? 왜? 여기가 90도니까. 따라서 원의 몇 분의 몇? 원의 4분의 1. 그러면 4분의 1 곱하기 반지름 얼마? 이번엔 반지름이 8이 아니야. 여기가 반지름이지. 반지름 4, 반지름 4, 원주율 3. 얘 계산하면 12가 나옵니다. 그리고 민트 색깔 여기 보자. 민트 색깔은 여기도 몇 도? 90도. 왜? 여기가 90도인 직사각형이었으니까. 따라서 원의 몇 분의 몇? 4분의 1. 그리고 반지름은 얼마? 이 빨간 색깔 이 부분이 반지름이지. 3m. 넓이 구해봅시다. 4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원주율 3 이렇게 하면 6.75가 되네. 이 세 개를 다 뭐 하면 됩니까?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더한 값은 162.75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30문제 해설을 전부 다 끝냈는데 선생님이 미리미리 더 빠르게 했어야 됐는데 그냥 바쁘다는 핑계로 빨리 이렇게 올려주지 못해서 미안하게 생각하고요. 어쨌거나 열심히 공부해서 내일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습니다.